오빠 꼭 가야 되는 거야? 오빠가 안 갔으면 좋겠어.
난 그녀의 반대를 뒤로 한 채 전쟁터로 나가야 했다. 그리고 꼭 살아남아 돌아가겠다고 이야기했다. 전쟁터는 무서웠고 매 순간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었다.
최병장, 여자친구 있나?
예. 예, 그렇습니다.
예뻐? 자식. 나도 이번 전쟁만 끝나면 가족들한테 돌아갈 거야.
숙이야, 꼭 돌아갈게.
난 좋은 아빠는 아니었거든.
아무래도 불안한데. 그 말이 끝나자마자 교전이 시작됐다. 난 혼자서 뒤돌아 뛸 수밖에 없었다. 너무 무서웠고 심장이 떨렸다. 한참을 도망친 나는 폐건물 앞에 도착했다. 그녀의 사진을 보자 눈물이 쏟아졌다. 꼭 돌아갈게. 꼭. 무서워서 내 몸이 떨리는 건지 땅이 떨리는 건지 알 수가 없었다. 알 수 없는 불안함만 남아있었다. 네가 왜 여기 있어? 네가 왜 여기 있어?
내가 오빠 오지 말라고 했잖아.
너 그러려고 일부러 나한테 접근했니? 이게 사랑한다고 했잖아! 떨림의 이유였을까? 아, 아니구나. 내 핸드폰이 떨린 거였구나. 와, 몰입감 쩐다. 게임에서 느껴지는 진동으로 짜릿한 손맛에 빠져든다. 소니 XPERIAZ 엑스제트 투.
나가.
딩고.